새해를 맞아 국민화합실천연대가 오늘 이곳 서울 푸드뱅크에서 봉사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어려운 사람을 돕기 위함인데요. 지금 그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을미년 새해를 맞아 지난 5일 사단법인 국민화합실천연대가 서울광역푸드뱅크에서 봉사활동을 개최했습니다. 국민화합실천연대는 발족한 지 10년이 넘었지만 지난 대선 활동 이후 이렇다 할 활동이 없었습니다. 새해를 맞아 새롭게 개편하면서 첫 행사로 봉사활동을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타 다른 단체와는 차별화되어 단체 내 결속만을 다지는 것이 아니라 조금이나마 지역사회에 도움이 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봉사활동에 앞서 자체 회의 및 푸드뱅크 센터 측 소개가 있었습니다. 서울광역푸드뱅크센터는 2009년 개소한 이래 3,000톤 이상 물품 보관이 가능한 곳이며 여러 기업 및 단체에게 기부를 받아 서울 57개소 푸드뱅크 마켓 등을 통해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서울 푸드뱅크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서울광역푸드뱅크 센터는 그 개인이나 단체, 기업에서 기부받은 물품을 자체 이제 검수나 포장 이렇게 다시 재포장을 해서 어려운 그 가정에게 직접 지원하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화합실천연대는 센터 곳곳을 살펴보며 설명을 듣고 직접 봉사활동에 나섰습니다. 서울 푸드뱅크 센터 나눔문화 확산 활동에 동참하여 보다 건강한 사회를 만들도록 뜻을 모았습니다. 네, 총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국민화합실천연대라는 게 어떤 단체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국민화합실천연대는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에 우리나라의 지역 갈등, 특히 영호남 갈등이 큰 문제가 되기 때문에 대구 경북 출신 인사들하고 광주 전남 출신 인사들이 함께 모여서 어떻게 하면은 지역 불화를 이렇게 해소하고 화합의 길로 갈 수 있겠느냐. 그렇게 해서 이름도 국민화합실천연대라고 짓고 그런 모든 일련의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네, 그럼 어떤 일로 오늘 여기 푸드뱅크에 참여하게 되셨나요?
네, 우리 국민화합실천연대 회원들이 이 지역화합, 동서화합뿐만 아니라 또 어려운 이웃들에 대한 봉사를 같이 해보자. 이렇게 해서 이곳 그 서울 푸드뱅크 사무소에 와가지고 여기에 있는 라면이라든가 설탕 또 이런 소소한 세탁 비누 이런 물건들에 희망마차라고 하는 표지를 붙여서 이렇게 나누는 일에 이렇게 동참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행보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쌀 포장 작업, 행복마차 스티커 작업 등 다양하게 참여하며 어려운 이웃들에게 따스함을 전하려고 하니 마음이 뿌듯했습니다. 네, 사무총장님 지금 어떤 작업을 하고 계신가요?
지금 이게 이제 우리 그 푸드센터에서 서울 시내에 있는 우리가 그 공급하는 곳에 <clears throat> 기부한 곳에 그 제품에 스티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 어떻게 오시게 됐어요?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민족의 대명절이 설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 국민화합실천연대는 국민화합은 결국 나눔과 배려에서 나온다. 그래서 저희들이 좀 어렵고 힘든 우리 소외계층이나 그런 분들한테 봉사할 수 있는 조그마한 일을 하자. 이렇게 해서 오늘 회원님들께서 평일인데도 이렇게 많이 나오셨습니다. 예.
네, 사장님 지금 어떤 작업하고 계신가요?
우리가 쌀을 가만히 쌀을 20kg 소분을 시켜서요. 이 쌀을 가지고 이제 불우한 이웃, 노약자들 또 없는 분들한테 세분하게 이제 분류시켜 주기 위해서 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장님 오늘 작업 직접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아주 기쁩니다. 예, 즐겁습니다. 예,
네, 오늘 지금 작업하고 계시는 것은 어떤 건가요?
예, 그 서민들에게 그 소녀소녀 가장이라든가 그 소외된 그 이웃들에게 이렇게 그 함께 나눌 수 있는 정을 담고 있습니다.
네, 사장님 지금 어떤 봉사활동하고 계신가요?
지금 우리 서울시 사회복지협의회에요. 펭귄에서 펭귄 고등어를 기부를 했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그 희망마차라는 그 라벨을 붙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 행사에는 어떻게 참여하시게 됐나요?
저희가 이제 그 사단법인 국민화합실천연대인데요. 저희가 신년 초를 맞이하여서 신년회를 계획을 세웠었어요. 근데 신년회를 이렇게 호텔이라든가 그런 큰 데서 이제 그 모임을 갖는 것보다는 우리 이제 재능 기부를 겸해서 우리가 사회복지협의회에서는 푸드뱅크에 와서 우리가 기부를 하면서 이걸 우리가 신년회로 대치를 하려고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매달 저희가 오늘 나눔의 봉사를 통해서 매달 정기적인 계획을 해갖고 우리 국민화합실천연대가 동서로 화합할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될 수 있도록 발돋움을 가질까 생각을 해요.
국민화합실천연대는 봉사활동 후 앞으로 영호남 동서가 화합하고 소통하는 데 앞장서기 위해 신년 교회를 갖고 각자 포부를 밝혔습니다. 국민화합연대의 포부대로 국민소통에 앞장서고 국민의 기본적 가치와 연대가 소중히 이어지지 않을까 기대됩니다. YBC 연합방송 최선영입니다.